안녕하세요. 성장메이트 신화라티비의 신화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제가 대한물리치료사협회 홈페이지에 들어와 있습니다. 올해는 온라인 보수교육이 칠월 일일부터 시작이 되었는데요. 어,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지 않습니다. 아직까지. 어, 그래서 제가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올해는 어, 항상 초반에 상반기에 진행되던 오프라인 보수교육이 음, 코로나 때문에 어, 열리지 못했고, 그래서 온라인 보수교육이 조금 일찍 열린 것 같습니다. 한번 음, 아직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공문을, 음, 공지사항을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는 바뀐 게 있어서 그거 먼저 보고 갈게요. 이천이십일 년 이후에 면허 신고를 진행하기 위해 두 시간 이상의 필수 과목이 이수가 의무화되었습니다. 어, 이천이십 년도 필수 과목이 있습니다. 아동학대 예방, 노인학대 예방, 장애인 건강권 어, 중에서 두 과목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 팔 평점 하잖아요. 그 중에서 이 위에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하시고 나머지 여섯 개를 선택하셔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온라인 보수교육 안내상 결제기간은 칠월 일일부터고 십이월 삼십일일인데 결제기한 내 결제 완료된 과목은 십이월 십삼일 이후에도 계속 수강이 가능합니다. 공문은 어, 첨부된 공문을 다운로드해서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쭉 내려가 볼게요. 유예 및 비대상자의 경우는 추후 업무 복귀 수가 평점이 발생합니다. 이거는 알고 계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죠? 어, 요거에 대해서는 제가 유예와 비대상자에 대한 영상을 어, 영상을 찍을 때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밑에 또 쭉 내려가 보시면은 이런 건 이제 어, 강의 들을 때 유의사항이고요. 형성평가 풀이하는 거 있습니다. 여기서 음, 이 공문을 꼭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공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서 다운로드를 받아가지고 제가 할게요. 공문을 다운받는 이유는요, 어, 지금 병원으로 공문이 오지 않았고, 그래서 조금 필요한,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보도록 할게요. 쭉 아까랑 똑같고요. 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온라인 보수 교육비는 어, 회비와 회비와 교육비로 나눠지죠. 보통 십이만 원 많이 내시죠. 그리고 어, 회비 선납하신 분들은 교육비만 육만 원 내시면 되고, 네, 비회원일 때는 십이만 원 내시면 됩니다. 정회원 유지를 원하시는 경우에 회비 납부를 반드시 선택하여 결제 바랍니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네, 이런 건 유의사항이거든요. 유의사항을 한번 쭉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어, 조금 재밌는 게 있었어요. 어, 여기 보면은 어, 시청 방법은 크롬 브라우저에 최적화되어 있다고 합니다. 크롬에서 대신에 모바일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모바일로 많이 보시는데 이번에는 꼭 피씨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모바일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이제 쭉 일 번부터 쭉 내려가서 이게 나오거든요. 형성평가 미풀이 과목이 있어요. 형성평가 미풀이 과목은 말 그대로 형성평가가 없는 거고요. 근데 이게 작년 거하고 과목이 좀 중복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신청했을 때, 수업 신청할 때 보니까 작년에 제가 들었던 거에 대해서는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까처럼 형성평가 미풀이 과목이 쭉 삼십삼 번까지 있고 삼십사 번부터는 형성평가 풀이 과목이거든요. 형성평가를 안 풀고 싶으시면 삼십삼 번 여기 위에 부분 이렇게 삼십삼 번 이상 하시고, 형성평가 뭐 풀어도 상관없다 하시는 분들은 뭐 듣고 싶은 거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아까 필수 과목 두 과목, 두 과목도 이 형성평가 풀이 과목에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 골고루 선택했습니다. 골고루 선택했고, 이게 어, 형성평가 풀이 과목인지 아닌지가 그 수강 신청할 때는 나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공문을 보시면서 어떤 게 풀이인지 풀이, 미풀이인지 알고 싶으신 분들은, 어, 공문을 보시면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공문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그리고 다시 돌아갈까요?
그래서 어, 다시 돌아가시면 이쪽에는 이제 로그인하고 어, 어떻게 신청하는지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 어, 선생님들 어, 놓치지 마시고 괜히 이거 조금 늦거나 해가지고 음, 면허 신고하고 하는데 불이익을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꼭 어, 신청하셔서 어, 수강하시고 어, 좋은 어, 강의도 들으시기 바랍니다.